적 미사일 경보 발령. 모두 긴장하라. 레이더 lock on 거리 오십 킬로미터 속도다. 마하오 방어 시스템 가동. 요격 미사일 발사. 하지만 빗나갔다. 다시 요격하지만 탄도 미사일 속도를 따라잡지 못한다. 모든 방어 시스템이 실패했다. 이제 마지막 방법은 레이저포뿐이다. 레이저포 즉시 충전을 위한 에너지 집속. 삼십 킬로미터 돌파. 놈이 온다. 충돌까지 남은 시간 팔 초. 고출력 레이저포 조준 발사. 붉은 빛이 하늘을 가른다. 명중되어 미사일 표면이 녹아내린다. 하지만 아직 폭발하지 않았다. 놈이 계속 전진 중. 너무 가깝다. 남은 시간 단 삼 초. 최대 출력 발사. 초근접 명중. 충격파가 함선을 스쳐 지나간다. 함선의 갑판이 흔들리며 경고등이 깜빡인다. 미사일 파편이 공중에서 튕겨졌지만 안전하게 격추된다. 함선 무사합니다.